예, 오늘은 예제 삼 점 삼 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문제에서 묻고 싶은 것은 음, K 트러스에서 부재 일, 삼, 사, 이 번 여기 부재만 우리가 궁금한 겁니다. 이것은 앞에서 풀었던 격전법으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풀어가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이 문제 푸는 패턴은 단면법으로 바로바로 풀어가는 것이고, 여기 교-, 알려주신 대로 일 번에서 끊어서 풀고 이 번에서 끊어서 마무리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패턴을 알지 못하면은 접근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 문제를 딱 보고 어떻게 풀어야 될지 생각이 안 잡혔다고 해서 실망하시거나 좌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이 문제는, 어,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풀어볼게요. 제가 사진을 갖고 왔는데 여기서 풀자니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좀 풀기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엔 미지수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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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총 네 개를 모르잖아요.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우리가 여기를 기준으로 풀면 이 부분, 이 부분은 자연히 상쇄되게 됩니다. 그래서 엘 쓰리 여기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음, 이렇게 제가 여기다 좀 모서리에다 좀 적겠습니다. 모멘트 엘 쓰리는 영이다. 그러면, 어, 반력은 이미 나와 있으니까 삼십, 여긴 톤 단위죠. 삼십, 거리는 십이, 그리고 마이너스 십오, 거리는 사, 그리고 위에를 에프 원으로 봤는데 우리도 같이 에프 원으로 볼게요. 그리고 거리는 육입니다. 거리는 육이죠. 길이를 다 써놓을까요? 이렇게 여기가 사 미터씩 여덟 개니까 여기 팔 미터, 사 미터, 여기는 육 미터. 이렇게 해서 에프 원을 구하면 바로 마이너스 오십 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서 영이기 때문에 바로 에프 투를 구할 수 있죠. 플러스 오십 톤이 되게 됩니다. 쉽게 구할 수 있죠. 그 다음은 문제에서 준 대로 이렇게 끊어야 됩니다. 그러면 모르는 건 이 두 개만 남기 때문에, 어, 그 방정식으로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이미 두 개를 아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건 식을 모르는 게 두 개일 때는 식이 두 개면 풀립니다. 그래서 여기처럼 저도 얘를 에프 삼 이쪽 방향을 에프 사로 두고 풀어보겠습니다. 여기 구석탱이의 식을 써서 풀어볼게요. x는 영이니까 x축 먼저 쓰면은 여기, 여기는 지들끼리 사라지죠. 그래서 에프 삼은 오분의 사 더하기 에프 사 오분의 사는 영이 되게 되고, 이번에는 에프와이도 영이 되죠. 어, 위쪽으로 가는 거를 플러스로 볼게요. 삼십 마이너스 십오 그럼 플러스 에프 삼 오분의 삼 마이너스 에프 삼, 아, 에프 사 분의 삼 영이다. 그래서 이거는 공학계산기로 풀어야 됩니다. 뭐 우리가 이런 걸 직접 풀고 있진 않죠. 에프 삼은 마이너스 십이 점 오 톤, 에프 사는 플러스 십이 점 오 톤이 됩니다. 어때요? 이거 푸는 법을 보니까 쉽죠? 근데 이런 문제들이, 어, 실제로, 음, 우선 이런 문제를 받고 본인이 못 푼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. 다 패턴을 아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은 패턴을 이렇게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.
예, 이거 프로그램을 돌리면 간단하거든요. 이거 한번 프로그램을 풀어볼게요. 증명하는 거니까 이거 그냥 보시기만 하세요. 뭐 따라할 필요 없습니다. 노드 만들고 이번 좀 색다른 방법으로 해봤어요. 별건 아닌데 이렇게 선을 하나 만들고 복사를 했습니다. 이 카피 기능이 있거든요. 카피 기능으로 이제 사 미터 떨어져서 몇 개를 만들겠다, 뭐 이렇게 일곱 개를 만들겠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해줬습니다. 별, 별거 아니에요. 뭐 geometry 만드는 건 간단합니다. 이번에는 이 노드를, 노드를 이제 트랜스퍼 해야죠. 위쪽으로. 선을 복사하고 뭐 노드를 복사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간단한 방식입니다. Geometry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. 예, 금방, 금방 하죠. 이렇게 하, 이렇게 하시면은 그 뒤에 연습 문제도 이렇게 geometry 만들어가면서 자기가 이제 문제 푼 거랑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
근데 처음에 배울 때는 한번 손으로 해보고 이제 그, 그 검증할 때 이렇게 프로그램 해보는 게 좋아요. 바로 프로그램으로 해보지 마시고. 그 boundary 이제 잡고요. D all로 잡아야죠. 그리고 한쪽은 dx 풀고요. Load case 만들고, 뭐 load case 뭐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점 하중 있죠? 뭐 십오 톤, 삼십 톤. 근데 이제 그냥 킬로뉴턴으로 할게요. 우리 양창현 교수님은 이제 토목과 교수여서 교수님이셔서 보니까 톤 단위 많이 쓰는데 건축에선 톤 단위 잘 안 써요. 부재 속성 바꿔주고 트러스로. 토목 형들은 스케일이 크거든요. 반력 보고 부재력 보고 답이 맞는지 봐야죠. 네. 간단하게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변위도 볼 수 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